엄마, 천도교를 언제부터 하셨어요, 엄마는?
천도교는 아주 젊었을 때부터 시집가서 시아버님 따라다니고,
예. 시아버님 따라서 시어머니도 하셨어요?
시어머님 따라 안 해요.
안 하시고 시아버님 따라서 열심히 다녔었어요?
시아버님 따라 열심히 다니고,
그때는 교당도 있었어요?
교당에 있었지, 저 남해, 예, 남해 있고,
네. 엄마는 남해 어디 교구 나가셨는데요?
남해 비라는 교,
비랑교구. 벌써 저기 선생님들도 많이 만나셨어요?
많이 만났지.
어떤 선생님 만나셨어요?
옛날에도, 옛날에 무검 선생님이고, 뭐, 많이 만났지.
무감 선생님도 말씀 많이 들었어요?
많이 들을, 또,
기억 남는 거 있어요? 무감 선생님이 하신 말씀 중에?
지금 각속의 기억이 안 나지, 내가 게.
네, 그러면 엄마가 지금까지 천도교 하시면서 가장 보람있고 기억에 남는 일 있으세요?
가장 보려면 항상 즐겁고, 우리 다 만나고 싶은 사람 즐겁게 만나는 것이 반갑고, 하다가 보니까 제일 유소년적을, 어린이들을 봐줘야 되겠다 싶으니까 유소년부를 만들게 됐고, 또 그걸 하다가 보니까 수련을 안 하면 천도교를 할 수가 없은 게 이제 수련을 또 하기가 됐고,
네, 그러면 원래 수련도 만드시고 한울학교도 만드시고 지금 한울학교하고 원래 수련이 이제 코로나 끝나고 지금 시작되는데 어머니 기분이 어떠세요?
예, 예. 거기 70, 거기 70 몇 돈째든가 되던데, 이제 다시 7월부터 다시 시작가 돼, 안에.
네, 하니까 이제 기분이 좀 좋아지셨어요?
예. 이제 돌아온다 싶어가 좋지.
네, 어머니가 그동안 천도교 한다고 열심히 하시고 원래 수련도 만드시고 어린이도 항상 정성스럽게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그래 했기 때문에 내가 오늘까지 건강하게 이래가 산다 싶지, 하느님 덕 아니면 이렇게 살 수가 없지 싶으는데, 내 생각이.
네, 네, 어머니께서 열심히 하셔서 지금도 건강하십니다. 감사합니다.